못 넣는다.
왜?
뜨겁다, 뜨겁다. 못 넣는다.
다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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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, 물으면 안 돼. 누가 그렇게 물래?
메밀이었으면 줬다, 내가.
메밀이라고?
옛날에 내가 키우던 애. 진짜 다 줬다. 나 걔한테 고기 말고는 다 줬다.
고기는 괜찮은데.
좀,
삶은 거 이런.
그래? 그러니까 내가 네이버 같은 거 쳐봤거든. 개한테 먹이면 안 되는 음식 그거 빼고 다 줬거든. 야,
다롱아, 이거 배 뭐야? 수박이에요? 쫀쫀쫀 할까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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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, 아유, 싫어. 장호야, 우리 출발할게.
차에 타면 되나?
응. 아니, 타면 안 된다. 응. 내려줄래?
손이. 아, 내 폰 나 또 갔어.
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프리하고 행복하게 살아요. 우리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.